갭투겠으면서 국민의 서울 진입금지령. 이렇게 이해될 수밖에 없어요. 국토부 1차관 이찬진, 이한주, 진성준, 김용범, 부동산 5적, 나중 대신 이상경, 증여 대신 이찬진, 선물 대신 이한주. 애들한테 선물로 집 사줬다며? 선물로 집 사줬다며? <laughs> 권력에 영합해 서민 주거권을 박탈했다. 자기들은 강남 살고 부동산 갭투겠으면서 국민에게는 서울 진입금지령 내렸다. 중세 프랑스와 북한 평양. 맞습니다. 이 예를 잘 들었어요. 북한 평양하고 중세 프랑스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. 지들끼리만 그 안에 살지 일반 서민은 아예 근접 못하게 막아놓습니다. 중세 프랑스는 귀족이 아닌 사람이 파리에 저택을 지으려면 왕의 허가가 필요했다. 파리의 성곽이 계급의 장벽이 됐고 곧 파리 혁명을 이뤘다. 이게 부르주아예요, 부르주아. 성 안에 사는 사람과 바깥에 사는 사람에 대해서 그게 계급의 기준 된다고 지금 파리가. 지금 얘네들이 그 짓거리를 한 거죠. 서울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, 서울 내에서도 용산, 강남 3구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딱 이렇게 계급을 해놓고 그것만 집중적으로 올려가지고 지들이 마치 왕족인 것처럼. 그러니까 최민희 얘네들은 왕처럼 막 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계급의식 때문에. 지들이 왕족이라 생각하는 거야. 이재명이도 그렇고. 평양은 어떻게 돼 있냐? 80만 명만 살아요. 그러니까 80만 명의 김정은 시다바리들만 살게 만들어놨어요. 평양이 어떻게 됐냐면은 세트장이야, 세트장. 딱 80만 명이 살게끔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그냥 완전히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 80만 명이 인민들 피를 착취해서 해먹고 나머지는 산골에 살든 칡뿌리를 캐먹든 신경 안 쓰는 게 평양체제거든요. 지금 이재명이가 딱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 부동산 문제와 난리박석 쳤는데 나는 이럴 때라면 이재명 스스로 나와서 본인 정책이잖아. 국민 정서에 부합하는 말을 해야 되고 최민희는 잘라야 되는데 그런 거 안중에도 없어. 지들은 스스로 왕족이라 생각하는 거야, 투기꾼들끼리. 일부 사정기관 국가질서 어지럽혀 엄정히 단죄한다. 난 이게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결국 이화영 건이야. 아니 이화영 건은 지금 설주완 변호사가 나와서 다 정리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코너를 올리니까 다시 이제 이화영 건 꺼내가지고 이화영 산 놈들 다 죽여. 지금 국민들이 죽어나가든 말든 이 이재명이는 지가 저지른 범죄를 협박과 입법을 통해서 그 범죄를 원천적으로 없애버리려고 그것밖에 머릿속에 들어간 게 없습니다. 지 범죄에 감추는 것밖에 없어요.